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영어회화 순간패턴 이백, 백삼십육 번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Will you help me? 뒤에 동사 동사 이렇게 지금 패턴이 적혀 있을 겁니다. 그죠? 우리가 그 help라는 동사를 잘 쓰기 위해서는 여러 마의 특성을 일단은 건드려 봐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한 문장인 동사는 한 개밖에 못 씁니다. 그죠? 근데 help라는 놈은 help somebody do something, 누군가가 동사하는 거를 도와주다라는 느낌을 전할 수가 있어요. 동사지 특성상. 그래서 will you help me? 좀 도와주실래요? 내가 뭐 하는 거를 뒤에 이제 do something something 요 구조 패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를 통해서 우리 한번 보시면은요. 자, 첫 번째 예 한번 보세요. 자, 동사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이 자체가 지금 help me 뒤에 동사 표현으로서 한 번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Carry something to 어디 어디 하면은 무언가를 어디로 이렇게 옮겨주다라는 느낌이에요. 요 자체만 봤을 때는 baggage 하면 여러분들이 그 여행 갈 때 들고 가는 짐 같은 거 보시면 됩니다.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그러니까 그 방으로, 당연히 내 방이 배정돼 있을 거 아닙니까? 방으로 내 짐 옮기다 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 옮기는 거를 도와줄 수 있나라고 해서 help가 붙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패턴으로 정리하면은 Will you help me? 저 좀 도와주실래요? 내가 뭐 하는 걸요? 동사 표현 한 번 더 나오죠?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to the room. 제 짐을 방으로 옮기는 거 말이에요. 그래서 제 짐 방으로 옮기는 거 좀 도와주실래요? 라는 느낌이 전달이 되는 겁니다. 구조는 파악이 되셨죠? 바로 제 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잘 듣고 여러분들 대비하세요. 어, 내 좀 도와주실래요? Will you help me? 자, 뭐 하는 걸요? 내가 제 짐을 방으로 옮기는 거 말이에요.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합치면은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짐 방으로 옮기는 거요. Will you help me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한 번 더. 도와줄래요? 저 좀 방으로 짐 옮기는 거요. Will you help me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Will you help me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발음 들어보셔서 아셨겠지만은 아시겠지만 help me가 아니고 help me, help me. P 사운드가 뭐 그건 난동 만동하죠. Help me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to the room. 강세가 전치사에는 기본적으로 빠진다 했죠. 그래서 to the room이 아니고 to the room, to the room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톤으로 한번 던지겠습니다. 잘 잡아서 여러분 것도 맹글어 봅시다. 갑시다. 어, 저 좀 도와주실래요? <coughs> 뭐 하는 걸요? 제 짐을 방으로 옮기는 거 말이에요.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가봅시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clears throat> 제 짐 방으로 옮기는 거 말이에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Will you help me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한 번 더. 저 좀 도와주실래요? 짐 방으로 옮기는 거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Will you help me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자, 억양 같은 것도 잘 따라 해보셨죠? 이번엔 자막 보지 말고 마지막으로 제 눈 보고 한번 내뱉어 보시는 겁니다. 제 짐 방으로 옮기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 영어로 가봅시다. 시작. Will you help me carry my baggage to the room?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장 소화를 해봤고요. 자, 계속 will you help me do something 구조에 익숙해져 봅시다. 두 번째는 지금 뭐를 지금 도와달라고 부탁을 할 거냐면요. Find my accommodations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accommodations 하면은 여러분들이 묵는 그 숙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내 숙소, find my accommodations. 내 숙소 찾는 것을 좀 help me, 도와주실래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자체만 보면은 동사 표현이니까는 내 숙소를 찾다죠. 근데 얘가 이렇게 동사 자리에 help somebody do something 자리에 들어가서 전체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어, 저기, 어휴, 야, 길치라서, 아, 저기 실례합니다. 저 좀 도와주실래요? Will you help me? 자, 뭐 하는 걸요? 제 숙소 찾는 것 좀요. Find my accommodations. 합쳐서요. 내 좀 도와줄래요? 숙소 찾는 거. 영어로 Will you help me find my accommodations? 한 번 더. 내 좀 도와줄래요? 숙소 찾는 거. Will you help me find my accommodations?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로 넘길 거고요. 발음 여러분 계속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Will you help me? will이 아니고 약간 will 정도로 발음해 주세요. 그때 제가 앞에 말씀드렸을 겁니다. will은 그 장에 좋은 요구르트고요. 어, 장까지 살아가는 요구르트고 will 이거고 헬리코박터 will 이거고 will 약간 이 정도로 발음합시다. 그래서 will you help me? 그리고 find my accommodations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F입니다. find가 아니고 find. 입술 긁어 주셔야 됩니다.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되겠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아, 길치 대박. 어. 영주에, 아, 한국에서도 길치, 여기서도 길치. 저기 죄송한데 좀 저 좀 도와주실래요? 자, 내가 뭐 하는 걸요? 제 숙소 찾는 것 좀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한 번에 내뱉는 연습해 봅시다. 저 좀 도와주실래요? 제, 제 숙소 찾는 거 말입니다. 영어로 갑시다. 시작. Will you help me find my accommodations? 한 번 더. 저 좀 도와주실래요? 제 숙소 찾는 거 말이에요. 영어로 시작. Will you help me find my accommodations?
그렇죠. 이번엔 자막 보지 마시고요. 제 눈만 보시고요. Eye to eye 눈만 보시고요. 제 숙소 찾는 거 좀 도와주실래요? 영어로 어떻게 하자고요? 시작. Will you help me find my accommodations? 한 번만 더. 제 숙소 찾는 거 좀 도와주실래요? 영어로 뱉으세요. 시작. Will you help me find my accommodations? Good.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예문도 커버를 해봤습니다. 자, 세 번째부터 좀 쉬워집니다. Get a ticket. 표를 끊다죠. 어, 뉴욕 갔을 때 워싱턴 디씨, 그것도 동생, 아는 동생 보러 워싱턴 디씨에 간 적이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 버지니아였나? 하여튼 그 어디에서 제가 그때 멀티플렉스를 데려가 달라고 했습니다. 촌티 내면서 아, 형 뭐 그런 데를 어쨌거나 갔습니다. 쇼크 먹었던 거, 어, 그거는 뭐 표 자리가 이렇게 뭐 지정석이 없더만요. 영화 보는데 그냥 뭐 아무 데나 앉으면 되는 거더만요. 그때 한번 충격을 먹었던 기억이 또 있는데 사람이 이래서 경험을 해야 되나 봅니다. Anyways, get a ticket 하면 표를 끊답니다. 혼자 어, 처음에 어디 갔을 때 뭐 어리버리 어리버리 까기 쉽죠. 그래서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표 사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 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좀 도와주실래요? Will you help me? 뭐 하는 걸요? 표 사는 거 말이에요. Get a ticket? 합치면은요. 어, 도와주실래요? 저 좀 표 사는 거. 영어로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저 좀 도와주실래요? 표 사는 거. 영어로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이렇게 한번 제가 먼저 해봤습니다. 쉽죠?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도와주실래요? Will you help me 뭐 하는 거를? 표 사는 거를. Get a ticket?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로 넘길 거고요. 발음은 get a ticket 붙으면서 get a, get a ticket, get a ticket 이렇게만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Will you help me? 요거는 계속 연습해 주시고요. Help는 뭔가 좀 자연스럽지 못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바로 넘깁니다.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저기 죄송해요. 어, 저 좀 도와주실래요? 자, 내가 뭐 하는 걸요? 표 사는 거 말이에요. 좋아요. 잘 내뱉으셨죠? 자, 합쳐갖고 가는 연습합시다. 덩어리 잘라드립니다. 조각, 아, 조각이래. 조각. 아, 저, 이건 뭐야? 아, 이거. <laughs> 갑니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아, 네, 좀 도와주실래요? 표 사는 거요. 영어로요. 시작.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한 번 더. 네, 좀 도와주실래요? 표 사는 것 좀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자, 이번엔 자막 보지 마시고 바로 제 눈 보시고요. 갑니다. 표 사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한 번만 더. 표 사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 영어로 뱉으세요. 시작. Will you help me get a ticket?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문도 소화하셨습니다. 마지막입니다. Book a taxi라는 표현 넣어봤습니다. 우리 book something 앞에서 몇 차례 배웠습니다. 뭔가를 예약하다라는 느낌이 대, 전달되죠. 우리 book a limo, 그죠? Book a limo. 리무진 예약하는 것도 막 물어볼 수 있었고 앞에 여러 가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book a taxi, 택시 예약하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어, 저 좀 도와주실래요? Will you help me? 자, 내가 뭐 하는 걸요? 택시 예약하는 거요. Book a taxi? 합쳐서요. 내 좀 도와줄라이껴. 어, 택시 예약하는 거. 영어로 Will you help me book a taxi? 한 번 더 영어로 Will you help me book a taxi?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발음 주의하실 거 book a taxi라고만 하지 말기. K 사운드 있으니까 book a, book a taxi. 요것만 발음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 더 넘깁니다. 파이팅 할게, 파이팅 할게, 파이팅 있게 가겠습니다. 자, 덩어리부터. 네, 좀 도와주실래요? 자, 내가 뭐 하는 걸요? 택시 예약하는 거요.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서 가볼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네, 좀 도와줄래요? 택시 예약하는 거를. 영어로 가세요. 시작. Will you help me book a taxi? 한 번 더. 어, 저 좀 도와주실래요? 예약하는 거 택시. 영어로요. Will you help me book a taxi? 그렇죠. 잘하셨어요. 보지 마시고요. 제 눈만 보시고요. 영어로 마지막 뱉는 거예요. 저 택시 예약하는 거 좀 도와주실래요? 영어로 뱉어볼게요. 시작. Will you help me book a taxi? 한 번 더. 영어로 Will you help me book a taxi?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예문까지 잘 소화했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백삼십육 번 Will you help me do something something 요 패턴을 한번 잘 배워봤습니다. Help somebody do something 동사를 한번 또 쓸 수 있다는 게 이 패턴의 포인트였고요. 어, 다양한 것들 많이 붙여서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step one step도 잘 소화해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웃는 얼굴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